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오늘의 십구 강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 전가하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성경과 사역의 목적의 방향을 굉장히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성경의 기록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이랬어요. 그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성경 기록되어진 목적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기록을 해 놓으셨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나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이런 부분에 좀 고민을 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있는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은 거룩한 고민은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 우리가 득이 된다고 그랬어요. 어, 나는 예수님을 누구로 믿고 있는가? 과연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가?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데 나는 잘 믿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말씀에 근거해서 보시면 굉장히 곤란한 믿음이죠. 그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랬어요. 그죠? 그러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을 때에 생명을 얻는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내가 예수님 그리스도로 안 믿었는데 생명 얻을 수 있습니까? 이 생명 성령을 말하거든요. 나의 믿음을 말씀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진단을 좀 해보시는 것이 좋은 신앙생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기록한 목적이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로 믿게 하려고 기록하셨다고 했고요. 또 예수님의 사역과 베드로의 사역과 세례 요한과 바울, 사도 요한의 많은 분들의 사역이 내용이, 특히 예수님의 사역의 내용이 뭐냐면, 사역의 목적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사역을 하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나사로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일부러 조금 늦게 가셨거든요. 죽고 난 후에. 근데 예수님의 목적이 무엇이냐면은 그 부활 사건을 여러 사람들한테 설명할 때에 부활의 믿음을 주게 하시려고 가신 거예요. 그 사건을 허락하신 것이거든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에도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다. 나사로가 살아나는 그 장면에 걸어서 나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셨는데 하나님도 알고 예수님도 알지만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셨어요. 나사로 보고 걸어서 나오라고, 그죠? 왜 그렇게 하셨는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창조주 하나님 아들이시라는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사건을 보여주신 거예요. 눈에 보이도록 죽었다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죽기 전에 나사로를 통해서 지금 보여주신 거죠. 왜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게 하려 기록이 되어 있죠. 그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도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두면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유월절 만찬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 이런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구 절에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미리, 그죠? 예수님 잡혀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죽었다가 살아나야 될 것을 미리 이야기를 다 하셨어요. 왜 하셨는가? 믿게 하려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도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역 목적은 다 믿게 하는 것이었어요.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모든 사역을, 기적을, 표적을, 심지어 부활도, 나사로의 죽었다 살아난 것도 믿게 하려고 하신 거예요. 세례 요한의 사역도 보시면 요한복음 일 장 칠 절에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이렇게 했죠. 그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세례 요한이 자기의 말을 듣고 다른 사람들이 다 믿도록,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도록 사역을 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뿐 아니라 사도 요한도 사역을 할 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오 절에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사도 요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사역을 하셨고요. 베드로와의 사역, 베드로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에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어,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 이렇게 메시지 하죠. 그죠? 바울도 그 사역의 목적은 뭐냐면은 로마서 일 장 오 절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리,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어 순종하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바울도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면 어떻게 되는가 말씀 통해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랬어요. 어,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죠. 그죠? 성령을 얻으면 그 성령을 따라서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까지 하나님 손잡고 따라갑니다. 모든 인간은 영생합니다. 그런데 그 상태가 하나님과 같이 영생하는가, 마귀 손에 잡혀서 영생하는가? 마귀 손에 잡혀서 영생하면 영벌입니다. 지옥 가서 영원히 살아야 돼요. 인간의 영, 영혼은 소멸되지 않기 때문에, 마귀의 영도 소멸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옥을 만들어 놓으신 것이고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만난 자는 하나님 나라로 영생으로 가고, 이 땅에서 하나님 못 만난 자는 마귀 따라서 영벌에 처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에 나와 있죠. 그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 예수님 당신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표현하셨어요. 결코 주리지 않는다. 이건 비유로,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떡으로 비유하셨어요. 인간이, 그지? 인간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고, 영적인 존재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을 떡을 먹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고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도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했어요. 어, 생수의 강이 어디서 흘러나옵니까? 내 배에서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육 번 영상에서 다른 사람의 문제를 티끌처럼 보, 보면 예수 이름 나가라고 명령하라고 제가 안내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내가 생명의 떡을 먹고 내가 주리지 않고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끊임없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힘을 얻어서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랬어요.
예수님 당신 자신이 부활이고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지 않고 부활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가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로 예수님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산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죠. 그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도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했어요. 우리가 말씀에 비춰서 내 자신을 점검해 볼 줄 아셔야 됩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빛으로 오셨다 했고 빛으로 세상에 왔을 때 무릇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아직도 어둠에 거하시는 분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또 영접하시고 주인으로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께서 어마무시한 말씀을 하셨죠. 그죠? 예수님 그 시대 때에 차도 없고 비행기도 없을 때 예수님이 그 나라 이스라엘에서 열두 명의 제자를 만들어 놓고 하늘나라로 어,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승천하셨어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성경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서 내가 상상 하나님 만들 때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의 표적을 맞추면 그런 기적을 일으키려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거는 당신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시고 말씀을 성취시키시고 부활 승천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는 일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하는 일이라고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예수님처럼 하는 건, 하는 일을 하려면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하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도록 도와주는 것을 하셔야 돼요. 그보다 더 큰 일은 뭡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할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더 큰 일이죠. 그죠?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준비할 자. 마라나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더 큰 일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네, 이 말씀도 굉장히 사실 좀 살벌한 말씀이죠. <laughs> 교회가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을 볼 때 자기 자신을 말씀에 근거해서 자기 자신을 볼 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아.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지 몰라. 그런데 하나님 믿었다고, 하나님 자녀 됐다고 나 혼자 착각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 많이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나는 예수님을 과연 누구로 믿고 있는가? 요한일서 오 장 오 절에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네, 기독교인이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이기고 있습니까?
네, 이기는 게 되지 않는다면은 다시 또 일 번 <laughs> 영상으로 돌아오셔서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계시해 달라고 예수님을 그죠? 영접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을 믿어서 예수님의 영을 받아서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받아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믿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오면 영생을 얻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그죠? 어, 영원히 죽지 않으며 어둠에 거하지 않고 예수님과 같은 일도 하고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하고 사랑도 할 수 있게 되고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말씀 볼 때 부담스러워서 외면하시지 말고 <laughs> 이렇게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네, 예수님에게 나의 주인이 되어 달라고 매달리셔야 되고요. 언약의 말씀을 내 입에서 내가 듣도록 계속 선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람들은 다 자기가 좋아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이 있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이거 보겠느냐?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 자신을 믿음으로 많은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많은 부분 또 이걸 또 착각하시죠. 그죠? 교회 가서 청소하고 봉사하고 구제하고 음, 불쌍한 사람들한테 밥 퍼주고, 네, 그것도 봉사도 좋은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로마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이 말씀 교회에서 많이 하죠. 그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자꾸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목사님 말씀을 많이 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이렇게 나왔죠. 그죠? 근데 지금 그리스도의 말씀을 계속 말해주는 분이 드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가? 내 입에서 내가 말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제가 기도문을 올려놓은 이유가 그겁니다. 내가 나에게 그리스도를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때 그리스도의 말씀이 믿어질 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에베소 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 이루어 이렇게 했죠. 그죠? 믿는 것은 하나님 주신 선물이고요. 아는 것은 일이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내 자신을 두고 예수님 그리스도, 그리스도 대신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해서 온전한 사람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고 했어요. 어, 아기가 태어나면 점점 자라야 됩니다. 아기가 처음에는 가만히 누워서 기저귀 갈아주고 젖 먹여주지만 자라면은요, 엄마하고 대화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처음 생명 받았을 때 아기처럼 많은 걸 설명해주고 해주시지만 점점 자라야 돼요. 모세와 요나가, 그죠? 하나님한테 따지는 기도했다 했잖아요. 하나님과 대화가 된 거죠. 그죠? 모세는 감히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 기도가 지금 나에게 되어지는가? 하나님과 내가 대화가 되어지는가? 장성한 자는 아버지와 대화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해서 이 부분은 사실 좀 깊이 하나님 앞에서 많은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나는 과연 무엇을 믿고 있는가? 무엇을 믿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성령을 받으셨는지 나의 영적 상태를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